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욥기 파노라마 10장입니다. 생명과 은혜를 주시고 권고하시는 하나님. 요절은 12절 생명과 은혜를 내게 주시고 권고하심으로 내 영을 지키셨나이다. 10장은 빌랏의 정죄에 대한 욥의 변론의 계속인데 9장은 사람 친구를 향해서 한 말이고 10장은 내가 하나님께 아뢰오리니 2절 한대로 하나님을 향해서 하는 호소입니다. 9장이 인생이 어찌 하나님 앞에 의로우랴에 의하여 지배를 받아야 하듯이 10장은 생명과 은혜를 내게 주시고 권고하심으로 내 영을 지키셨나이다 한 12절 말씀에 의하여 해석되어야 마땅합니다. 이처럼 중심을 잡지 못하고 문자만을 본다면 욥의 본의를 곡해하고 혼란에 빠질 우려가 있기 때문입니다. 도표를 보시면 내가 하나님께 아뢰오리니를 중심으로 1. 나를 정죄하지 마시고 나로 알게 하옵소서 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해달라고 간구하면서 2. 주의 눈이 육신의 눈이니이까 내가 악하지 않은 줄을 아시나이다. 3. 주의 손이 나를 만드사 백체를 이루시고 4. 지금까지 생명과 은혜를 내게 주시고 권고하심으로 지켜주심을 고백하면서 5. 내가 의로울지라도 머리를 들지 못할 죄인임을 인정합니다. 6. 그러면서 주께서 나를 태에서 나오게 하셔서 이 고난을 당하게 하심이 어찌미니이까. 7. 그런즉 그치시고 나를 버려두사 평안하게 하옵소서. 즉 죽게 해달라고 간구합니다. 욥의 말은 구구절절이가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서 간섭하심을 인정하는 말입니다. 이를 세 단원으로 나누어 상고하겠습니다. 첫째 단원 1절에서 7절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옵소서. 둘째 단원 8절에서 17절 나를 지으시고 권고하시는 하나님. 셋째 단원 18절에서 22절 나를 간섭하시는 하나님. 주제 생명과 은혜 주시고 권고하시는 하나님. 기억 욥을 가리켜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라 했는데 1장 2절 그러면 욥은 신앙의 근거를 어디에 두고 하나님을 경외했는가? 생명과 은혜를 내게 주시고 권고하심으로 내 영을 지키셨나이다. 12절 라고 한 말에 나타납니다. 이 고백을 구속사라는 관점에서 보면 생명을 주셨다는 말은 창조사역과 결부가 되고 은혜를 주셨다는 고백은 구속사역과 결부가 되고 권고하심으로 내 영을 지키셨나이다 한 말은 견인과 관련이 있는 고백입니다. 이것이 욥이 하나님을 경외한 신앙의 근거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본장도 문자만을 본다면 곡해할 염려가 있는 것입니다. 이는 염려가 아니라 많은 분들이 욥의 진심을 오해하고 있습니다. 만일 그렇다면 신약성경이 욥을 가리켜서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하고 야고보서 5장 11절 말씀할 수가 있겠는가?
그러므로 본장에 나오는 욥의 진술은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원통함을 발설하고 내 마음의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 한 1절 욥의 처지와 심정에서 이해되어야만 합니다. 본문을 음미해보면 솔직한 심정을 토로하고 있을 뿐 교만하거나 악한 모습이 전혀 없습니다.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은 더욱 그러하셨을 것입니다. 첫째 단원 1절에서 7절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옵소서. 1. 내가 하나님께 아뢰오리니 2절 상반절. 9장은 사람을 향해서 말했으나 10장은 너의 마음을 주의 얼굴 앞에 물 쏟듯 할지어다 한 예레미야가 2장 19절라고 한 대로 원통한 마음을 하나님 앞에 물 쏟듯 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억 욥의 첫 간구는 나를 정죄하지 마옵시고 무슨 연고로 나로 더불어 쟁변하시는지 나로 알게 하옵소서 합니다. 2절 하반절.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고심하게 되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어떤 문제가 아니라 이에 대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일입니다. 로마서 12장 2절. 욥은 1장 2장에서 일어난 천상의 일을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을 간섭하셔서 이런 고난을 당하게 하는 것은 무엇인가 말씀하시고자 하는 의미가 있음이 분명한데 이를 모르겠다는 것입니다. 만일 욥이 천상에서 일어난 일을 알았다면 그의 갈등은 일시에 해소가 되었을 터이고 더 큰 고난이라도 기쁨으로 감당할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니은 그렇다면 신약시대 성도들도 시련을 당하게 되면 무슨 연고로 나로 더불어 쟁변하시는지 나로 알게 하옵소서 하고 부르짖어야 하는가? 이 점에서 성경을 교육적인 관점으로 보는 것과 구속사적인 관점으로 보는 것의 차이를 한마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교육적인 관점은 성경의 역사성을 무시한 채 욥의 말씀을 수천 년이 지난 현대교회 성도들에게 직선적으로 적용을 시킵니다. 그러나 구속사적인 관점은 자신이 서 있는 구속사적인 좌표와 위치를 생각합니다. 욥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시기 이전의 사람이고 여러분은 그 이후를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묻습니다. 여러분은 욥과 같아야 하는가? 아니면 달라야만 하는가? 디귿. 욥은 천상에서 일어난 일만 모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욥은 그리고 구약의 성도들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께서 유사 이래로 가장 참혹한 고난을 당하셨다는 십자가 사건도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약의 성도들에게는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었던 비밀의 경륜이 에베소서 3장 9절 밝히 드러나 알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차이가 있는가? 신약 성경 어디를 보아도 무슨 연고로 나로 더불어 쟁변하시는지 나로 알게 하옵소서 하는 부르짖음은 찾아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리을 그러하기는커녕 오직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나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고 베드로전서 4장 13절 도리어 즐거워하라 하십니다. 신약의 성도들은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그래도 무엇이 더 남아있단 말인가? 없죠. 예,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하고 로마서 8장 38절 39절 담대히 선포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합니다. 미음. 그런데 문제는 욥이 아니라 이를 상고하고 있는 현대교회 성도들의 영적 건강 상태입니다. 얼마나 허약합니까? 넉넉히 이기기는커녕 진도 3 미만에도 무너질 정도의 부실한 건축물과 같지는 않습니까? 그 원인이 어디에 있으며 누구의 책임이란 말인가? 복음을 상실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욥기가 번제로 시작하여 번제로 마치고 있다는 사실을 간과하고 있는 것입니다. 2. 주의 눈이 육신의 눈이니까 주께서 사람 보는 것처럼 보시리이까 합니다. 4절. 기억. 이 말은 자신을 정죄하고 있는 친구들을 염두에 두고 하는 말일 것입니다. 욥은 하나님과 사람을 대조적으로 말하고 있는데 가 주의 눈이 저 친구들과 같은 육신의 눈이니까 나 주께서 사람 저 친구들처럼 보시리이까 다 주의 날이 어찌 인생의 날과 같으며 라 주의 해가 어찌 인생의 날과 같기로 5절. 니은 나의 허물을 찾으시며 나의 죄를 사실하시나이까 합니다. 6절. 욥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 셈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저를 엘리바스나 빌닷처럼 보고 계십니까? 여러분도 욥이 죄값으로 고난을 당한다고 말하겠습니까? 그러면 묻습니다. 욥과 같은 시련을 당하는 여러분을 볼 때 마음속으로 그렇게 생각한 적은 없는지요? 디귿. 그러나 주께서는 악하지 않은 줄을 아시나이다 합니다. 7절 상반절. 우리도 욥이 악하지 않은 줄을 알고 있는데 하물며 하나님이시겠습니까? 그러면서 주의 손에서 나를 벗어나게 할 자도 없나이다 합니다. 7절 하반절. 여기에는 두 방면의 뜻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욥이 당하고 있는 고난도 하나님의 간섭하심인데 이를 못하게 할 자가 없다는 것과 적극적으로 모든 성도가 그 수중에 있으며 신명기 33장 3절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한대로 요한복음 10장 29절 자신을 하나님께 붙잡고 결코 놓지 않으실 것을 믿는 믿음입니다. 둘째 단원 8절에서 17절 나를 지으시고 권고하시는 하나님. 3. 주의 손으로 나를 만드사 백체를 이루셨거늘 이제 나를 멸하시나이다 합니다. 8절.
기억, 이는 결코 하나님을 악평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의 손으로 나를 만드사 백체를 이루셨다고 고백하는 사람이 하나님께 반역할 수가 있습니까? 9절에서 11절까지는 자신을 지으신 과정에 대한 묘사인데 무엇을 위하여 즉 이 고난을 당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으셨는가? 나로 알게 하옵소서 하고 떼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4. 생명과 은혜를 내게 주시고 권고하심으로 내 영을 지키셨나이다 합니다. 12절. 기억, 자신을 지으신 것만이 아니라 가 생명을 주시고 나 은혜를 주시고 다 권고하시고 라 지키셨나이다 합니다. 이렇게 하실 때 뜻과 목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한데 주께서 이것들을 마음에 품으셨나이다. 이 뜻이 주께 있은 줄을 내가 아나이다 합니다. 13절. 니은 그러면 주께서 이것들을 마음에 품으셨나이다. 이 뜻이 주께 있은 줄을 내가 아나이다 한 것이 무슨 뜻인가? 이 말을 긍정적으로 보면 자신이 당하는 고난에는 하나님의 섭리적인 의미가 있다는 것이 되고, 부정적으로 보게 되면 자신에게 이런 고난을 주시기로 벌써부터 작정하셨다는 뜻이 됩니다. 아무튼 욥은 내가 아나이다 하고 말하면서도 하나님께서 어찌하여 자신의 삶을 이토록 간섭하고 계시는지 이를 몰라서 탄식하며 몸부림을 치고 있는 것입니다. 디귿, 욥의 탄식을 들어보십시다. 나를 과녁으로 삼으셔서 7장 20절 전능자가 쏜 화살이 내 몸에 박혔다 하고 말합니다. 6장 4절. 그리고 나의 침 삼킬 동안도 나를 놓지 아니하신다고 말하면서 7장 19절 나를 놓으소서 합니다. 7장 16절. 그러면서 주께서 나를 태에서 나오게 하셨으면 어찌미니까 하고 10장 18절 묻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이 부정적인 의미에서 한 말이라 해도 하나님께 대하여 이만한 확신을 가지고 있는 성도도 많지는 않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은 욥이 왜 이런 고난을 당하는지 대답해 줄 수가 있습니까? 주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해를 얼마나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사도행전 9장 16절. 욥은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다를 1장 21절 위에서 지음을 받았으며 고난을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5. 어떻든 욥은 내가 악하면 화가 있을 것이오며 내가 의로울지라도 머리를 들지 못하올 것은 내 속에 부끄러움이 가득하고 내 환난을 목도함이니이다 합니다. 15절. 기어 내 속에 부끄러움이 가득하다 어찌하여 내 허물을 사하여 주지 않으십니까? 하는 7장 21절. 사람이 교만한 사람입니까? 욥은 자신이 악하면 물론이거니와 내가 의로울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머리를 들지 못할 자라 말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머리를 높이 들면 주께서 사자처럼 나를 사냥하시며 내게 주의 기이한 능력을 다시 나타내시니이다. 16절. 즉 이런 뜻입니다.
즉 조금만 교만해진다 싶으면 어느 틈엔가 몽둥이가 날아온다는 것입니다. 니은 주께서 자주자주 증거하는 자를 갈마들여 나를 치시며, 즉 증인을 번갈아 세워 나를 치시며 나를 향하여 진노를 더하시니 군대가 갈마들어 치는 것 같으니이다 합니다. 16절 17절. 즉 군대를 동원해서 번갈아가며 나를 치는 것 같다는 것입니다. 이는 자신에게 그가 아직 말할 때, 그가 아직 말할 때 하고 파상적으로 임한 환난을 생각하고 하는 말일 것입니다. 또한 이제도 친구들이라는 자들이 번갈아가면서 자신을 정죄하는 것을 염두에 두고 하는 말일 것입니다. 욥은 지금 극한적인 고난을 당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 하나님께 항변하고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욥은 단 한 번도 하나님의 존재를 의심하거나 부정하고 있지 아니합니다. 불평을 할지언정 이처럼 확신 있는 성도를 만나고 싶습니다. 셋째 단원 18절에서 22절 나를 간섭하시는 하나님. 6. 주께서 나를 태에서 나오게 하셨음을 어찌 미니이까. 18절 상반절. 욥은 또다시 나를 무엇 때문에 태어나게 하셨는가 하고 묻고 있습니다. 기역 그렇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기운이 끊어져 아무 눈에도 보이지 아니하였을 것이라. 있어도 없던 것 같이 되어서 태에서 바로 무덤으로 옮겼으리이다 합니다. 18절 하반절에서 19절. 7. 내 날은 적지 아니하니이까. 즉 나의 짧은 생이 거의 끝나지 않습니까? 그런즉 그치시고 나를 버려두사 저기 평안하게 하옵시되. 20절. 제발 잠시라도 평안하게 해달라고 간구합니다. 기역 내가 돌아오지 못할 땅, 곧 어둡고 죽음의 그늘진 땅으로 가기 전에 그리하옵소서. 이 땅은 어두워서 흑암 같고 죽음의 그늘이 져서 아무 구별이 없고 광명도 흑암도 같으니이다 합니다. 21절 22절. 니은 다시 상기시킵니다만 욥기의 이 부분은 시의 형식으로 기록이 되어 있고 또한 계시가 밝히 드러나기 이전 상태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신약의 성도들은 밝히 비추는 신약의 빛을 받아서 구약 성경을 해석해야만 합니다. 믿음장이라 말하는 히브리서 11장은 결론을 맺기를 이는 하나님이 우리 신약의 성도들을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였은즉 우리가 아니면 저희 구약의 성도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합니다. 히브리서 11장 40절. 디귿 욥은 죽음을 돌아오지 못할 땅이라 말하고 있으나 신약성경은 우리가 예수의 죽었다가 다시 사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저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하고 말씀합니다. 예, 자는 것으로 묘사하죠. 데살로니가전서 4장 14절 8 묵상해 보겠습니다. 기역 10장을 통해서 엿볼 수 있는 욥의 신앙 고백에 대해서, 니은 은혜 주시고 권고하심으로 지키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디귿 나의 삶을 간섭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